Bounce.
네, 안녕하세요. 게임 배달부 엉아입니다.
형 돌아왔다.
오늘은 엉아의 듀랑고 마지막 리뷰입니다. 듀랑고 참 재밌네요. 매일 새로운 게임을 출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첫째 날은 오류의 땅을 출시하고 둘째 날은 대기의 땅을 출시했죠. 이 대기 같은 경우는 답변을 내놓았어요. 대기열 시스템이 부하가 걸렸고 일부 유저는 시스템 오류로 금방 들어가져서 1시간 기다린 분이든 지금 온 분이든 접속이 랜덤이라는 거.
놀랬어? 놀랬어?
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이제 3일차 현재는 알파섭 3만명, 베타 2만명, 찰리 만명이 넘는 대기열을 가지고 있어요. 또한 델타와 에코 서버를 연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서버 렉이든 접속이든 원활해지는 건 확실해지겠네요. 야, 엉아가 그러길래 진작에 늘리라고 했잖아. <laughs> 그리고 이제 대기열을 뚫고 접속을 해서 들어가면 렉과 버그가 기다리고 있어요. 유저들이 제자리 뛰기를 아주 열심히 하고
그래, 고생들이 많다.
공룡이 죽어있는데 살아 움직이고 한 분이 물어보네요. 랩터 어떻게 잡아요? 못 잡아요. <laughs> 얘네 귀신이거든요. 네, 듀랑고 3일차 갓겜이건 망겜이건 간에 게임을 이렇게 재밌게 오픈해야.
속이 후련했냐? 씨발 새끼들아.
예, 저는 이제 한 달 뒤쯤 이제 모든 게 쾌적하게 플레이가 될 때 한 번쯤 즐겨봐야겠네요.
Do you wanna play the game?
수고하셨습니다, 선생님.
Game over. Game over.
이상 많은 이름을 남긴 듀랑고, 오류의 땅, 대기의 땅, 점검의 땅, 죽은 공룡의 땅, 야생의 땅, 듀랑고였습니다. 엉안, 다음에 또 보자.